여긴 되나? 여긴 된다. 여기다가 입구랑, 아니다, 입구, 출구, 대기줄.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그 안에서 저렇게 많이 보이지? 왜? 지도만 파는데? 어, 이었죠? 그 다음에 테스트 해주고, 속도는 좀만 더 올리고 팔십이로. 오, 잠깐만, 잠깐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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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했다. 칠십오로. 칠십오로 합시다. 문 열고, 이거는 <laughs> 육 달러로. 이거는 주황색 해야지. 오늘은 이 주황색을 많이 쓰고 있어요. 아, 얘도 바꿔야지. 이렇게. 뭐가 창력이래? 다 창력이래, 이 사람들은. 창력이 아닌 게 도대체 뭐야? 아, 여기 위험한데 왜 안 치워? 어디 갔어? 너는 여길 담당해라. 이만큼을 담당해라. 손님 왜 이렇게 안 늘지? 삼백육십 명. 돈이 이상하게 팍팍 안 보이기네. 나가는데 별로 없는데. 그리고 탑승료가 왜 이거밖에 안 되지? 그리고 자체가 너무 없나 지금? 이것도 줍시다. 이거. 이거를 여기다가 쌍둥이로 진짜 쌍둥이. 그래서 아유, 잠시만. 여기다 이렇게 하고 테스트하고, 여기 똑같이. 아, 여기 안 들어가네? 옮기자, 한 칸. 꼴출구 테스트. 인버티드 롤러코스터 개발됐습니다. 여기 왜 돈이 없나? 들려. 꼴출구 테스트. 그 다음에 오픈하고, 얘도 오픈하고, <coughs> 입구로 가는 게 없다고 보니까 입구로 가는 길 만들어주고, 얘는 색깔을 그냥 검은색으로 합시다. 검은색.
오늘은 이 색이야. 주황색이야, 오늘은. 그냥 이 공원 느낌이 검은색이 약간 용암, 용암색? 그게 좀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자, 이거 투명한 걸로 하자. 투명하게 해서 우리가 지읍시다, 그냥. 음, 이거는 이렇게 해서 껍질 켜주고, 이렇게 해서 건물 우리가 지읍시다. 이렇게 하고 라인 만들어주고, 또 한번 검은색으로 굉장히 튀는, 튀는 건물을 만들어주자. 이렇게 해주고, 이렇게 다시 꺼주고, 아, 입구 갑자기 한번 다시 켜주고, 이걸로 하자. 다시 꺼주고. 어, 이거 괜찮네. 불 하자, 불. 여기다가 이렇게 파이프 같은 거 달아가지고, 파이프 이렇게 톱니바퀴도 뭔가 메카닉스럽게 불도 막 나오게 해주고, 이렇게 주는 보면 불 나오게 해주고. 공장이에요, 공장. 여기 용광로 제철소, 제철소, 제철소 컨셉으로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중간중간 막 이상한 거, 이런 거, 메카닉스러운 거, 이상한 판때기 같은 것도 설치해주고, 판때기 이렇게 됐어. 뭔가, 아, 맞아, 이거 가격 올려야지. 가격 가격 안 되네. 이 사람들 지금 베타 테스터라 가지고 되게 싸게 팔고 있어. 마법의 양탄자 일이랑 마법의 양탄자 이. 가격은 오 달러로, 얘도 오 달러로.
그리고 이거 인기 많죠? 가격 더 올립시다. 가격 올리고 팔 달러로. 우든 롤러코스터랑 이거는 이거 인기 좀 많아졌어. 다시 인기 많아졌으니까 다 가격 올리고 팔 달러로. 이거 이거 봅시다. 이거 인기 아직도 많네요. 원래 이거 지금 만 육천 원씩 받고 있는데 인기 엄청 많다. 좀만 더 올리겠다. 만 육천오백 원 받자. 만 육천오백 원. 어, 안 탄다. 만 육천이백 원 받자. 탄다. 얘는 여기서 사진 찍고 있어. 이게 뭐지? 뭐야 얘? 여기서 사진 찍, 여기서 사진 찍고 있는 거야. 음, 그 다음 푸드센터가 여기 또 있어야 될 거야. 여기 광장을 또 하나 만들자. 여기다가 파워블로거? 아, 파워블로거야? 그렇구나. 여기다가 사과, 토피, 사탕 가게 일을 만들고, 그리고 쿠키 가게를 만들고, 음료수 가게 짓고요. 아무도 안 죽었어요. 아무도 안 죽었어. 피자 가게 짓고, 핫도그 가게 짓고, 그 다음에 화장실 짓고, 음, 그 다음에 아이스크림 가게 하나만 더 짓고, 기념품 가게 같은 거 나왔으면 좋겠는데. 이거 상점 개발 해놓읍시다. 기념품 가게 있잖아요. 모자나 티셔츠 이런 거? 그런 거 팔아먹고. 풍선 가게 하나 더 짓고, 풍선이 잘 안 팔리네요. 이걸로. 여기도 안내소 하나 짓고요. 안내소. 그 다음에 여기 마지막 한 칸은 병원을 넣자. 병원을 넣고, 그 다음에 이거 엄청나게 안 어울리는 거 나도 알아. 건물로 덮을 거야. 이렇게 해서 음, 의자 설치하고, 쓰레기통 설치하고, 이렇게 해서 하고, spiral 롤러코스터 개발됐습니다. spiral 롤러코스터. 그리고 뚜껑 덮고, 뚜껑 덮어주고, 그 다음에 주황색으로 깔맞춤 합시다. 이 색깔로. 여긴 아니야. 그 다음에 다시 이 색으로, 검은색으로. 돈이 없어. 대출합시다. 대출. 이렇게 해주고 뚜껑 만들어주고. 어, 이렇게 할까? 약간 공장 같은데 이렇게 하니까? 어, 이렇게 하자. 이것도 느낌 있다. 뭔가 약간 공장스러워. 어, 이걸로 하자. 다. 다 이걸로 해야지. 어, 겹치기 켜주고 여기는. 괜찮은데? 색다른데? 여기도 이렇게 해주고, 그다음 굴뚝 달아야죠. 굴뚝. 어, 비 오네요. 비 오네요. 비 오니까 이제 우산 팔려가지고 돈 좀 많이 벌겠는데. 철판떼기. 철판떼기 대충 이렇게 덮고. 그리고 아, 이게 아니네. 이거네. 그리고 굴뚝. 그다음 뭔가 알 수 없는 기어. 이상한 기어들. 뭔지 모르겠지만, 왜 지붕에 이런 게 있는지 모르겠지만, 이거 잘 맞춰야 돼요. 이거 기어를 방향을 잘 맞춰야 돼요. 안 그러면은 문과가 또 막 이런 소리 나. 그러니까 기어가 보면은 이렇게 있고, 기어를 이렇게 지어놔. 이렇게 지어놓으면 이제 어떤 문과가 또 막 이런 게 나오겠죠. 방향 맞춰서 이렇게 해야겠죠. 그다음 불 쪽에서 불 나오게. 양탄자 뭐 소리 하겠죠 뭐. 이제 담 같은 거 만들어주고 이렇게.
어, 됐어. 뭔지 모르겠지만 멋있어. 그냥 복지를 위해 가지고 손님들의 복지를 위해서 약간만 더 보여주고, 얘는 양탄자 전담관으로. 어, 진짜네? 대출. 어, 우리 돈 왜 이렇게 많이 벌렸냐? 돈이 갑자기 엄청나게 벌리고 있어. 한번 시간당 수익을 볼까요? 우리 그것 때문에 그런 것 같아. 안내소 때문인 것 같은데 방금 비 와서. 자, 봐요. 수익이 지금 롤러코스터가 구천, 팔천, 사천. 꼼지코스터 왜 이렇게 망했지? 아, 이거 비 와서 그래, 비 와서. 비 오면 잘 안 타, 저런 거. 그러니까 안내소가, 안, 야, 안내소 시간당 수익 만 이천이야, 만 사천인데, 방금? <laughs> 아, 안내소 시간당 수익 만 이천, 만 사천? <clears throat> 엄청납니다. 안내소 타이쿤. <laughs> 진짜 하늘에서 비가 내리는 거야, 저 비 오면은. 저게 투는 비싸다고 안 사는 사람들도 많아요, 근데. 근데 원은 무조건 사거든요? 지가 돈만 있으면 무조건 사. 근데 진짜, 진짜 완전 사기예요. 더 사기야, 저. 여기는, 그, 약간 진짜 제철소인데, 여기 약간 제철소 컨셉으로 하고 있어요. 제철소 컨셉. 제철소, 제, 제철소 컨셉을 하고 있어요. 발음이 어렵다. 이상한, 이상한 이런 구조물도 많아요. 군데군데 만들어가지고. 뭔가 알 수 없는 구조물. 뭔지 모르겠지만, 복잡해 보이는 구조물. 왠지 공장 같은 데 있어야 될 것 같은 구조물. 이런 건 특히 우든 코스터랑 같이 섞으면 더 잘 어울려요. 포스코 아니야, 포스코 아니야. 손님 두 명 넘어갔고, 공원 등급 팔백이십팔. 이는 대출 조금씩 갚고. 개발은 지금 뭐하고 있나 볼까? 플로어게스 롤러코스터 아주 좋은 거고, 스카이 롤러코스터 저거 뭐냐면은 이건데, 이거 굉장히 독특한 롤러코스터거든요? 근데 이거를 내가 지은 적이 한 번 있어, 한 번. 그, 그 예전에 딱불 코스터 기억나요? 그, 그때 한번 지었는데, 이거 수치내기 좀 힘든데, 이거 한번 도전해볼까요? 수치내기 좀 힘들어요, 이거 근데. 이거 한번 지어볼게요, 그러면. 잠깐만. 그 저 롤러코스터는 특이한 게 뭐냐면, 나선으로 올라가는 코스가 있을 수 있어요. 우리나라에서 가장 깔끔한 공원상 받았습니다. 깔끔해요. 별로 깔끔해 보이진 않지만. 방금까지 여기 막 토가 엄청나게 많았던 것 같은데, 기억으로. 아닌가? 잘못 봤나? 돈 좀 모아야 되니까 또 건물 짓고 있자. 여기도.
음, 꼭대기 이거 만들까? 아, 그거 없다. 이게 왠지 모르겠는데 이거 있잖아요. 이거 이거 이렇게 코너로 된 지붕 요거. 이게 회색은 없더라고요. 그러니까 지붕이 보통 회색이랑 이거랑 같이 있는데 얘는 회색이 없어. 무슨 육 개월 남았어? 이거 그거야. 기간 제한 없어요. 기간 제한 없어. 기간 제한 없어. 무슨 육 개월 남아? 깜짝이야. 기간 제한 없는 맵입니다. Air Power Vertical 롤러코스터 개발됐어. 이게 내가 평소에 되게 싫어하는 롤러코스터니. 왜냐면 꾸미기가 힘들어가지고 되게 기이하게 생겨서. 근데 여기서는 공장 같은 느낌이 잘 어울려, 잘 어울릴 것 같아. 저거는. 저거 하나 지을까요? 지읍시다. 저거는 꿈속에 이거는 별로 안 꾸밀 거예요. 왜냐면은 이 싱글 레일 코스터는 원래 꾸미기가 좀 그래. 꾸밀 공간도 없어 지금. 미래의 공장 절망편. 잠깐만요. 우리 혹시 가격, 가격 조정 한번 해봅시다. 이거 인기 엄청나게 많고 이거 인기 엄청 많네요. 좀만 더 올리자. 구천 원 받고. 그 다음에 이거 인기 지금 대폭발하고 있어. 용광로. 용광로 인기 엄청 많고. 그 다음에 꿈틀꿈틀 망했네 이거. 꿈틀꿈틀 코스터 망했어. 그 다음 고장났어 지금. 대폭 확인합시다. 대폭 확인. 칠 달러로 가장 아름다운 상 받았습니다. 가장 아름, 가장 깔끔하고 가장 아름다운. 아주 순조롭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제 여기 빨아먹을 대로 좀 빨아먹었어. 아까 만 육천 원 받는 게 좀 약간 비정상이었어. 에어파워는 그게 좀 되게 자유롭게 짓기 힘들어가지고 자유도가 떨어져가지고 좀 구상을 해야 돼. 그거를. 여기 지하에 뭐 있던가? 아, 우든 코스터 있네? 여기 지하에 좀 썩는 건 좀 그런가? 해보자 잠깐만. 아니야, 아니야 저기 하지마. 너무 어려워. 저기다 썩는 건 너무 어려워. 여기다 하자. 여기다가 음... Air Powered Vertical 롤러코스터를 지하에 박아서. 아, 여기 또 우든 코스터 지나가네? 우든 코스터가 높이가 어느 정도지? 길 옆으로 옮기고. 이거를 올려서 터널을 만드는 게 더 나을까? 아니면 내려서 통째로 파는 게 나을까? 내리는 게 나을 것 같아. 내리자. 내려, 내려, 다 내려. 내리고, 내리고, 내리고. 다시 평지로. 내리고, 내리고. 어? 아, 이거 우둔 지나가네? 아이씨, 우둔이 지나가잖아. 그러면 아, 우등 지나가네. 한 칸만 더 올려서. 아, 이거 공중에 붕붕 뜨는 거 싫은데 어쩔 수 없다. 그냥 하자. 이렇게 해서. 아, 안돼. 너무 보기 흉해. 다 수정해야겠어. 너무 보기 흉해. 아, wooden coaster 수정하면 되네. wooden coaster를 잠깐 문 닫고요. Wooden coaster 잠깐 문 닫고 여기를 다 뜯고 뜯어 뜯어 그리고 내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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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리고. 아, 지하에 넣고 기둥 두 개 올릴 것 같다고 누가 예상을 해줬어. 하지만 그 예상은 틀렸다. 왜냐면은 기둥 하나만 만들 거거든. 어, 돈이 없다. 대출. 대출 땡겨요. 하나, 둘, 셋. 이렇게 해주고 그 다음에 테스트. 너무 빠르죠? 속도 내립시다. 아, 이거 만든 적 있어요, 예전에. 이걸로 쌍둥이 한, 이걸로 내 쌍둥이 지었던 것 같은데, 내 기억으로. 내 쌍둥이인지 세 쌍둥이인지 지은 게 있어요, 하여튼. 이거 이따구로 지어도 수치 되게 잘 나와요. 봐봐요. 이따구로 지어도 수치 되게 잘 나와. 팔팔육 나왔습니다. 팔팔육. 우리 또 성공했죠? 우리 벌써 네 개 지었네, 네 개. 네 개. 그 다음에 이거 wooden coaster 끊어진 거 있고, 여기 위에 길도 다시 있고. 이렇게. 뭔가 굉장히 성의 없어 보이는 게 있고 있는 것 같은데? 아, 맞다. 그리고 우리 이거 사진 코스가 없어. 끝에서 사진 코스를 하나 넣어야 돼. 그럼 돈 더 빨아먹을 수 있어요. 테스트 한번 돌려주고, 그 다음에 열고, 사진 사천 원에 팔아먹읍시다. 사천 원에. 근데 이거, 이, 잠깐만, 이것도 사진 코스 있나 혹시? 이거 사진 코스 있나? 어, 있다. 아닌데, 편집, 탑, 직접. 아, 없다, 없다, 없다. 그 다음에 길 여주고, 여기 뻥 뚫렸잖아요? 되게 보기 흉하잖아? 그러니까 이거 이렇게 감싸서 얘는 검정색으로 해주고, 얘네도 검정색으로 해야 되구나. 이렇게 하자.
이렇게 색깔 요걸로. 이거 이름 뭘로 지을까요? 이름 지어주세요. 이름. 이름을, 이름 공모의 시간이 다가왔어. 인기가 엄청나게 많을 거야, 분명히. 인기 대폭발. 음, 독일 가지. 하나, 둘. 아, 이거 우등코스도 있구나. 하나, 둘. 됐어. 오픈하고요. 오픈. 음, 그리고 지지대를 만들어야지. 별로 보기에는 안 이쁜 것 같지만 여기도 하나, 둘, 하나, 둘. 어, 돈이 없어. 대출. 대출 좀 하고, 그 다음에 이거는 가격을 올립시다. 이제 가격 올려야죠. 가격. 신제품이기 때문에 가격을 만 원 이상 받아도 돼요. 만 원 이상 받아도 애들이 잘 살 거야. 타죠? 줄 서죠? 근데 이 롤러코스터 괜찮은 게 순환 속도가 엄청나게 빠르기 때문에 탑승 시간이 몇 초지 이게? 탑승 시간이 십삼 초밖에 안 돼요. 십삼 초. 이거 좀 해주고. 잘 탑니다. 잘 탑니다. 돈을 또 빨아먹을 수 있는 수단이 생겼어. 음... 그 다음에 위험하니까 이제 이거 이름 몰라고, 모르고 짓겠지 방금? <clears throat> 위험 많이 고용합시다. 너는 여기를 담당해라. 그만큼을. 나무도.
이렇게 하고. 아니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저질이야 다. 얘기해 이게 그게 좀 아이디어가 너무 다 그렇잖아요. 너네들이 내가 오랜만에 방송하면 너네들이 날 기대하는 것처럼 나도 너네들이 기대한단 말이야. 너네들이 드립이 얼마나 재밌어졌을까 하고 이렇게 기대를 하고 온단 말이야. 근데 드립이 수준이 항상 똑같아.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여기도 이렇게. 여기는 이상한 공장을 하나 만듭시다. 에이티엠기 놔두고, 그리고 병원 놔두고. <laughs> 아, 나도 항상 똑같다고? 알았어요. 미안해요. 음, 여기는 이렇게 해서 뚜껑을 씌우고. 아이고, 잘못 눌렀다. 아이씨, 다시. 이렇게 공장 컨셉으로. 아까 그 건물 있죠? 기억나죠? 그거랑 똑같이. 똑같은 모양으로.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그 다음에 굴뚝. 굴뚝. 그 다음 이상한 기어. 그 다음 불 나오는 구멍. 그 다음에 여기 겹치기 켜주고 검은색으로 이렇게. 그냥 지금까지 마음에 드는 이름이 하나도 안 나오고 있어. 지금 내가 무시하고, 무시하고 안 보고 있는 게 아니고 마음에 드는 아이디어가 없어 지금. <clears throat> 음, 의자 또 깔고. 여기는 분수로 할까? 아니야, 내 이름 넣지 마요. 내 이름은 나 좀 그래. 그런 거 별로 안 좋아해. 불 넣자, 불. 사실 너네들이 내 이름을 막 부르는 것도 별로 안 좋아해 사실. 불을 넣고 여기다가 간지나게. 하나 둘 하나 둘 여기도 불. 불, 불, 불. 무슨 제단 같은데 이렇게 지어놓으니까? <clears throat> 제단 같아, 제단. 이거면 펭귄처럼 생겼다고요? 어떻게? 불이, 불이? 불이 어느 쪽에 달아야 돼, 그럼? 어, 우리 육천 달러 모였네? 다 갑자기. 손님 칠백 명 있고, 공원 등급 구백 대 넘어가고 있고. 속이 메스꺼워. 이거 아직 갱신 안 됐다. 좀만 기다려봐요. 갱신 안 됐어. <clears throat> 속이 메스꺼워. 화장실에 가야겠어. 속이 메스꺼워가 좀 많다. 병원을 곳곳에 지어야겠어. 병원을 여기 지하에 지을 공간 없네. 여기 있으니까 괜찮겠지 뭐. 근데 병원 되게 많은데? 사실. 이렇게 짓자. 병원 하나 짓고, 음, 병원만을 위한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집 이렇게. 그리고 지붕 만들어주고. 음, 이렇게 해서 보자고. 어, 잠깐만.